내 인생의 볼륨이 이토록이나 빈약하다는 사실에 대해 나는 어쩔 수 없이 절망한다. 솔직히 말해서 내가 요즘 들어 가장 많이 우울해하는 것은 내 인생에 양감이 없다는 것이다. 내 삶의 부피는 너무 얇다. 겨자씨 한 알 심을 만한 깊이도 없다. 이렇게 살아도 되는 것일까? 이번에 수확할 도토리 책은 양귀자 작가의 모순입니다. 이 소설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출간된 이후 단 한 달 만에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오르며 문단과 출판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해 최고의 베스트셀러로 자리 잡으며 양귀자 소설의 힘을 다시 한번 증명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출간된 지 십오 년이 훌쩍 지났지만 모순은 여전히 특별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 시절 이십 대였던 독자들은 이제 결혼을 하고 삼십 대 혹은 그 이상이 되었지만 여전히 이 책을 꺼내 다시 읽는다고 말합니다. 다시 읽을 때마다 전엔 보이지 않던 문장들이 눈에 들어오고 그때는 미처 이해하지 못했던 감정들이 지금은 마음에 깊숙이 와닿는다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모순을 두 번, 세 번 혹은 열 번 넘게 읽었다는 독자들도 종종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책은 단순한 베스트셀러를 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내 인생의 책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최근 양귀자 작가의 저작권을 양도받은 출판사는 모순을 새롭게 단장한 개정판으로 선보였습니다. 오래도록 곁에 두고 싶은 책, 진정으로 소장하고 싶은 인생의 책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세련된 양장본으로 출간하였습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고 싶을 때, 혹은 내 마음의 복잡한 감정을 정리하고 싶을 때, 모순은 다시 꺼내 읽고 싶은 그런 책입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은 표 다섯 살의 미혼 여성 안진진입니다. 그녀의 가족은 조금 특별합니다. 시장에 나가 내복을 팔며 억척스럽게 살아가는 어머니, 그리고 집을 떠돌다가 가끔씩 나타나는 아버지, 조폭이 되는 게 꿈인 남동생까지. 각자의 방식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가족 속에서 안진진은 누구보다 조용히, 그러나 치열하게 자신을 지켜냅니다. 여기에 중요한 인물로 또 한 사람, 바로 안진진의 이모가 등장합니다. 이모는 어머니와 일란성 쌍둥이로 태어났지만 삶의 결은 전혀 다릅니다. 부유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지만 지루함과 무기력 속에서 허우적대고 있습니다.
반면 어머니는 언제나 처리해야 할 고단한 일들로 쉴 틈조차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 두 여인의 극단적으로 다른 삶을 지켜보며 안진진은 모순투성이인 세상과 그 안에서의 자신의 자리를 고민하게 됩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진짜 행복인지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며 스스로 답을 찾아나갑니다. 양귀자 작가 특유의 섬세한 문장력과 사소한 일상에서 길어낸 인물 간의 진한 감정들이 이 소설 속에서 빛을 발합니다. 어쩌면 지극히 평범한 삶처럼 보일 수 있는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깊은 공감과 울림을 주는 이유는 그 인물들이 마치 내 옆에 있는 사람처럼 선명하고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모순은 완벽한 사람도 없고 완전한 행복도 없다는 걸 받아들이는 법을 조용히, 그러나 힘있게 알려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천구백구십팔 년 여름 대한민국이 아이엠에프 금융위기라는 커다란 혼란 속에 있을 때 세상에 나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고 뉴스에서는 매일 실업자들의 절박한 사연이 보도되던 시절이었습니다. 경제만큼이나 사람들의 마음도 무너지고 있던 그 해, 출판계 역시 깊은 침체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출간된 모순은 출판계로서도 하나의 시험대 같은 작품이었습니다. 소설 한 권이 과연 무너진 독서 시장에 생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지 지켜보는 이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미 앞선 두 편의 장편 소설로 백만 부가 넘는 판매를 기록한 양귀자 작가였지만 그 성공이 과연 이런 위기의 시기에도 가능할 것인가에 많은 출판 관계자들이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결과는 예상을 훌쩍 넘었습니다. 모순은 오히려 이전 작품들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오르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작가는 작가 노트에서 이런 말을 남깁니다. 모든 것이 갑자기 변해버린 요즘 불안하고 당황스러운 시절에 소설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건 무엇일까? 용기를 잃고 주저앉은 사람들에게 작은 위로의 말을 건네고 싶었다. 그 말처럼 당시를 살아가던 독자들에게 조용하지만 따뜻한 위로가 되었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깊은 울림을 전해줍니다.
작가 양귀자는 모순 속 주인공 안진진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조용히 말을 건넵니다. 인생은 그냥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내 삶을 유심히 관찰하고 어떤 순간이 오면 망설이지 말고 과감하게 방향을 틀 수 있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삶은 그저 견디는 것이 아니라 진지하게 탐구해야 할 어떤 것이라고 작가는 이 작품을 통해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안진진이 스물다섯이라는 것도 바로 그 이유 때문일 것입니다. 그 나이에 우리는 종종 삶을 방관하고 무심하게 흘려보내며 때로는 냉소 속에 자신을 숨기곤 합니다. 하지만 모순은 그런 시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의 인생을 얼마나 진지하게 들여다보고 있느냐고 말입니다. 많은 독자들이 이 책을 통해 자신의 삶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문학은 가장 큰 성공을 이룬 셈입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무수한 선택과 결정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중 많은 순간을 습관과 자동 반응에 맡기고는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무심한 반복은 결국 우리 삶이 누군가의 기준이나 사회의 흐름에 휩쓸리게 만듭니다. 스스로 질문하지 않는 삶은 결국 타인의 기대 속에서 살아가는 삶이 되기 쉽습니다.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는 행위는 내 삶에 대한 주인의식을 갖는 첫걸음입니다. 내가 왜 이 일을 하는가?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들은 내면 깊숙이 숨겨진 진실을 마주하게 해줍니다. 질문은 내 마음의 길잡이가 되어 방향을 잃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질문을 던지는 과정은 나 자신과 대화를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바쁜 일상에 치여 소홀해진 내 감정과 생각을 살피는 귀중한 시간이 됩니다. 질문은 나의 현재 위치를 점검하고 앞으로 나아갈 길을 설계하는 데 꼭 필요한 도구입니다. 삶에 대해 스스로 질문을 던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외부의 소음에 휩쓸리기 쉽습니다. 남들이 정해놓은 기준과 타인의 평가에 흔들리며 진짜 나를 잃게 됩니다. 반면 질문하는 사람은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관찰하고 점검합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성장과 성찰의 시작입니다. 질문은 나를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향한 질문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스스로에게 묻는 습관이 있다면 그 질문들이 결국 우리를 더 단단하고 지혜롭게 만듭니다.
더 나아가 삶에 대한 질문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분명한 자기 이해는 혼란과 불안을 줄이고 내면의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는 행위는 다시 중심을 잡고 흔들리지 않는 자신을 만드는 연습입니다. 삶의 중요한 전환점이나 어려움을 마주했을 때도 질문은 빛을 발합니다. 나는 이 순간에 무엇을 배워야 할까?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성장의 기회로 만들 수 있을까? 같은 질문들은 힘든 시간을 견디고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기에 때로는 막막하고 혼란스러운 순간을 겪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질문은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촉매제입니다. 삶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하는 사람은 고요한 호수처럼 깊고 넓은 내면을 지닙니다. 질문을 통해 자신을 알아가고 세상과의 관계를 다시금 정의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진정한 자기다움을 발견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삶을 향해 어떤 질문을 던지고 계신가요? 도토리 책방은 다음에도 마음을 두드리는 좋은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은 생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는 또 한편의 이야기로 만나겠습니다.